자, comp 하나는 모두 완성했고요. 이미지를 아무거나 하나 불러오고 이걸 comp 아래에 어, 위치시킵니다. 현재는 comp 글자 어, 요 부분이 흰색이고요. 요 아래쪽은 어, 그냥 배경 보이죠. 그리고 어, comp가 하나의 레이어로서 어, 배경 위에 있기 때문에 어, 부천대 글자가 어, 위에 보이게 되는 거죠. 요것을 이제 track matte를 한번 활용할게요. 자, 지금 글자가 어, 흰색입니다. 쉐입도 흰색이었죠. 그 다음에 쉐입과 글자는 어, 모두 다 어, 알파를 가집니다. 알파를 어, 알파 채널을. 그래서 저 이미지를 선택하고 자, alpha matte를 한번 할게요. 자, alpha matte를 하니까 어, 쉐입 부분과 그 다음에 어, 텍스트 부분이 어, 배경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꼭 알파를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흰색 쉐입과 글자이기 때문에 luma matte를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됐고, 어, 우리가 새로 만든 이 precomp에 이펙트를 좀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자, 박스 이렇게 하면은 여기 Fast Box Blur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이 comp에다가 자, 적용을 시켰습니다. 음, 값을 어, 한 이십사 정도? 자, 그러면 흐려졌죠. 자, 이렇게 많이 흐려졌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Simple Choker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 효과를 또 precomp에다가 적용을 시킵니다. 자, 지금은 값을 변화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 Fast Box Blur만 효과가 적용됐습니다. 자, 요것을 마이너스 이십이 정도로 값을 낮춥니다. 그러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부딪히면서 합쳐지는 듯한 그런 모양을 만들어내고, 또 글자도 이렇게 액체가 서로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하는 그런 느낌이 예, 만들어지는 거죠. 자, 여기에서 너무 동일한 타이밍으로 어, 이 별 모양이 들어오니까 요걸 조금 다르게 한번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음, 자, 선택하고 P 눌러서 속도를 다르게 하려면은 이 거리를 조금씩 뭐 다르게 해주면 되겠죠. 어떤 거는 가까이, 어떤 거는 멀리. 그러면은 이 도착하는 타이밍이 조금 달라집니다.
자, 빨리 들어오는 것도 있고 늦게 들어오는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 초부터 이 초까지 별 움직임이 없죠. 너무 단조롭기 때문에 자, 일 초부터 이 초까지 이 별을 물론 사라지는 중이지만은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조금 이렇게 움직여 주면은 어, 액체가 일렁이는 것 같은 어, 그런 모습을 연출할 수 있겠죠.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일렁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삼 초에 완전 분리가 되고 어, 한 이 초 이십 프레임부터는 글자 형태가 뚜렷하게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초 이십 프레임 정도에 음, Blur Radius 키를 주고요. 그 다음에 Choke Matter 키를 줍니다. 이렇게 주면은 여기 키가 생겼죠. 키가 생기고 단축키 U를 누르면은 키가 있는 메뉴들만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한 삼 초 십 프레임 정도에 원래 영 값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뭉쳐졌다가 자, 흩어지면서 글자가 되는, 자, 됐죠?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간단한 텍스트 어, 가 나타나는 그런 인트로 영상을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반복해서 어, 몇 번 해보면은 어, 충분히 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